우리같이 말씀읽자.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신접한 여인을 찾은 사울, 하나님께 묻는 다윗. 2. 하나님의 궤 옮겨오기 프로젝트. 1. 법궤를 옮겨오는 이유. 2. 말씀을 모르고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3. 말씀을 알고 말씀대로 행하면. 3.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 이름을 자랑하라입니다. 첫 번째, 신접한 여인을 찾은 사울, 하나님께 묻는 다윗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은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다가 실패한 이야기와 다시 준비해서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는 이야기 사이에 14장에는 다윗의 왕궁을 건축한 이야기, 다윗 왕의 블레셋과 전투에서 승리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블레셋과의 전투한 이야기를 잠시 들여다보고 하나님의 궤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블레셋은 사사시대부터 사울 왕 그리고 지금의 다윗 왕 시대에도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약탈하는 국가죠. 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둔 사울과 다윗 왕의 마음의 중심이나 신앙이 굉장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둔 사울은 여호와께 불순종했으며 사무엘 이후 사울과 함께한 제사장, 선지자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블레셋 군대를 보고 떨며 하나님께 물었지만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이후로 대답이 없으셨는데요. 답답한 마음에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 묻는 악행도 행합니다. 결국 전쟁에 패하고 죽음을 맞이했죠. 반면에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둔 다윗은 여호와께 순종하며 친밀한 관계를 늘 맺어왔습니다. 다윗 주변에는 나단, 갓 선지자, 그리고 여러 제사장들이 함께했죠. 막강한 블레셋 군대를 보고 하나님께 물었더니 그들을 치라 하셨고 승리했습니다. 블레셋의 재침략이 이루어지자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물었고 결국 승리할 수 있었죠. 이 승리로 다른 이방 민족들이 다윗을 두려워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참 긴 시간 동안 여러 차례 기회를 주셨지만 그의 선택은 하나님의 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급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는 거였죠. 유명한 점술가 여인을 찾아가 점괘를 받았다는 건데 하나님이 필요할 때만 찾는 자의 결말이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전투 결과를 점칠 수 있다면 혹 이길 수 있다면 하나님이든 점술사든 아무나 나를 도와달라는 심정이었겠지만 늘 선지자, 제사장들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진짜 왕이시며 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다윗과는 그 행보가 완전히 달랐다는 점을 확인하는 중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궤 옮겨오기 프로젝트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궤, 법궤, 증거궤, 언약궤는 모두 같은 말이죠. 법궤는 누구에게 빼앗겼고 어디에 있을까요? 70년 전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빼앗겼었는데 하나님의 법궤를 통하여서 블레셋 다곤신의 목과 팔이 부러지자 블레셋 사람들이 7개월 동안 보관하고 있다가 법궤를 소가 끄는 수레에 실어서 벧세메스 길을 따라 이스라엘에 돌아오게 한 후 70년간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머물러 있었죠.
법궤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시각적으로 나타내는 역할을 합니다. 다윗이 법궤를 옮겨 오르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예배에 둔 것이고, 또한 수도로 정해져서 왕궁이 있는 예루살렘을 정치적 신앙적 중심지로 삼고자 했던 겁니다. 그렇게 성전 건축 이후부터 신약의 예수님 시대까지도 유대인들은 명절이 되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였고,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신앙 중심지가 된 거죠. 그래서 다윗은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것을 다른 무엇보다 서두릅니다. 다윗은 법궤를 옮기는 것이 단순히 법궤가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겨가는 그런 물리적인 위치 변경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법궤를 통해 각종 예배 제도를 확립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과정으로 생각했고, 이 마음을 제사장, 레위인, 온 백성들과 다 함께 공유해서 이름하여 하나님의 궤 옮겨오기 대프로젝트를 실시했는데요. 궤를 수레에 싣고 옮기다가 그만 웃사가 죽게 되고 프로젝트는 실패하게 되죠. 법궤를 옮기는 과정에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함께했지만 그들도 궤를 소가 끄는 수레로 옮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어깨로 매야 한다는 것을 몰랐던 겁니다. 역대상 13장 9절입니다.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교통신호와 규정은 무조건 지켜야 하는 법이죠. 규정을 잘 몰랐다거나 알고도 지키지 않으면 반드시 사고가 나게 돼 있는데요. 말씀 역시 모르거나 알고도 지키지 않으면 이렇게 사고가 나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 옮겨오기 프로젝트를 잠시 중단하고 오벳에돔의 집에 법궤를 둔 후에 법궤를 옮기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 모세의 율법 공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법궤 옮기기에 실패했던 이유를 알아내고 레위인 지도자들을 부르게 되죠. 역대상 15장 13절입니다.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말씀대로 법궤를 레위인들이 채에 꿰어 매고 노래하는 사람들, 악기 연주하는 사람들, 제사장, 문지기까지 세워서 오벳에돔의 집에서 법궤를 옮기는데 이 일이 온 이스라엘의 축제처럼 진행됩니다. 역대상 15장 28절입니다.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우리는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는 것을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사명으로 연결해서 볼 수 있어야 하는데요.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정성스럽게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은 시내산 언약에 근거한 나라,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인정하고 예배하는 나라라는 정체성을 세우고 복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나라로 다시 도약하고 있는 중인 거죠. 세 번째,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 이름을 자랑하라입니다. 역대상 16장에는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고 나서 감사를 표현하는 내용의 시편 105편, 96편, 106편이 함께 기록되어 있는데요. 기쁠 때도 고난당할 때도 시를 쓰고 하나님께 깊이 나아갔던 시인이자 음악가인 다윗 시대에 예배 음악과 성전 찬양대도 크게 발전하죠.
하나님의 우주적인 왕권을 찬양하며 만방의 신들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다윗의 감사 찬양을 역대기서의 저자들인 포로 귀환민들의 심정으로 몇 구절만 읽겠습니다. 역대상 16장 10절, 26절, 31절입니다. 그의 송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에 옮겨오는 과정에 대한 말씀을 읽으면서 성전이 완공되면 우리도 다윗처럼 기쁨과 감격의 축제를 하리라는 소망의 마음을 가졌을 겁니다. 이어지는 성전 건축에 대한 다윗의 진심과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다윗 언약, 그 언약에 이어 영원한 왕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내용은 읽어나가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다윗처럼 한 명의 그리스도인 된 우리 모든 세대, 모든 교회가 함께 하나님 나라를 꿈꾸기 원합니다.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예배에 두었듯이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에 오늘도 말씀 앞에서 경외하는 자세로 답을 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됩시다. 역대상 13장입니다.
역대상 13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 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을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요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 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역대상 14장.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브엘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역대상 15장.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120명이요 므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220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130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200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80명이요 웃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112명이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매, 레위 사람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갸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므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야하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문지기 오베데돔과 여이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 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야와 브나야는 비파를 타서 알라못에 맞추는 자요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오베데돔과 여이엘과 아사시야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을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갸와 엘가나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미새와 스가랴와 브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베데돔과 여히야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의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역대상 16장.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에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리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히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벧에돔과 여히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브나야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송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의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것없으며 그 땅에 객이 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니요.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리할 때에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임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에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벧에돔과 그의 형제 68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벧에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브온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고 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으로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과 그리고 택함을 받아 지명된 나머지 사람들을 세워 감사하게 하였고 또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을 세워 나팔과 제금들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악기로 소리를 크게 내게 하였고 또 여두둔의 아들에게 문을 지키게 하였더라. 이에 뭇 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역대상 17장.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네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또 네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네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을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아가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아멘.